기해생분들은 조금 욕심이 있어요. 조금이 아니고 많이 욕심이 있어요. 근데 내가 욕심 부리는 만큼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기는 한데 그렇다고 안 되는 거는 아니에요. 그래서 할 말이 <laughs> 없어요. 솔직히 기해생분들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, 아니 근데 보면 전체적으로는 좋아요. 좋은데 기해생분들은 자체에서 욕심이 많아요. 내가 이것도 가지고 싶고 저것도 가지고 싶고, 근데 다 가질 수는 없어요. 우리가 살아가면서. 그러다 보니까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있겠지만은 제가 무당으로 봤을 때 전체 다는 안 그래요. 기해생이라고 연월이 틀리니까. 그렇지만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해생분들은 내가 가질 수 있는 건 다 잡을 수 있다. 그래서 조금만 더 노력해라. 노력도 아니에요. 잡았어요. 문서도 잡았고 내가 사람도 잡았고 돈도 잡았다 소리가 나와요. 근데 모든 거는 세 가지를 다 잡을 수는 없어요.